아빠가 사람이야? 해나 언니가 딸인 줄도 모르고 해나 언니 장례식장에도 안 가고 아빠가 사람이냐고. 해나 언니가 아빠 딸이라고.
나 안 올라가!
해나 언니 엄마랑 선재도 놀러 갔다며. 새끼 복어도 잡고 놀았다며. 기억 안 나?
아줌마, 착각하지 마세요. 평생을 아빠란 존재를 모르고 살아왔는데 버려질까 봐 겁나다뇨. 천만에요. 나 받을 만큼 돌려주러 들어온 거예요. 아줌마한테도 받은 게 많잖아요.
자들이 가진 아빠가 만족을 못했잖아. 지금 거짓말하고 싶어서 해? 뻥치고 싶어서 치냐고. B만 받아도 당장 목소리부터 달라졌잖아. 공부 잘하는 자식만 자식이란 생각 들게 만들었잖아.
나 7살 때부터 1년 365일 단 하루도 쉬지 않고 공부했어. 내가 아파도 다쳐도 쓰러져도 나 새벽 2시까지 학원으로 내몰았잖아. 나 1등 못하면 밥 먹을 자격도 없다고 했어, 안 했어? 나 성적 떨어지면 나가 죽으라고 했어, 안 했어? 그 지옥 같은 생활! 나 가을이 없었으면 못 참았어.
엄마 아빠 유전자가 탁월해서 난 잘할 수밖에 없다며. 탁월한 유전자 유전자 아주 귀에 못이 박히도록 떠들더니 엄마 유전자가 겨우 그런 거였어? 안 하고 무식하고 무능한 데다 파렴치한 술주정의 피가 흐르는 거잖아. 그딴 유전자가 내 몸에 있다는 거잖아 지금!